참 위기의 시대를 지금 맞고 있다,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약점이 보이잖아요? 그럼 동물의 세계에서 그냥 약점이 있는 그 먹이 상대를 물어뜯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 원래는 한두 마리가 오는 게 와야 정상인데 10마리, 20마리가 와 뜯는 것입니다. 좌우 앞뒤 아래 위에서 말이죠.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중국 신문을 좀 봤어요. 근데 중국 신문에 사실이 아닌 것들이 이렇게 보도가 돼서 마음이 좀 상해서 그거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여기 보면요. 한국 총통 윤 씨의 <clears throat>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,